자, 이차 방정식 이것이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중요한 표현이 있죠. 뭐뭐의 값에 관계없이, k의 값에 k의 값에 관계없이 라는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무슨 근을 갖는데요? x equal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갖는다. x equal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갖는다 라는 얘기였고요. 자, 그렇다면 일단 x equal 마이너스 일을 항상 근으로 가지니까 x 자리마다마다 아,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겠습니다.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거예요. 그러면 자, k가 되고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으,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으니까 플러스 보고 계시나요? a 플러스 일. 여기 x 자리마다마다 x 자리마다마다 지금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거예요. 마이너스 케이비가 영이 돼요. 근을 집어넣었으니까 성립이 되어야죠. 근데 성립이 되긴 되는데 뭐의 값에 관계없이? k의 값에 관계없이. 그러면 그걸 어떻게 정리해요? k에 대해서 정리를 하죠. 자, 그래서 그것이 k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얘기고요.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니까 k를 갖고 있는 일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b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a 플러스 b 이렇게 되어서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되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되세요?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되기 위해서는 어, 요 부분이 일 마이너스 b, 요 부분이 영이 돼줘야 되고요. 요 부분이 영이 돼줘야 되겠죠. 따라서 k가 어떤 값을 갖는다 하더라도 는 영이 성립되게 되겠죠. 따라서 b 값은 일이 돼야 되고요. 어, 그리고 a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어야 하겠습니다.